그러니까는 너 영역을 여기로 국한 딱 오줌 싸. 저 앙코처럼 오줌 싸놓고 영역 표시 저 출입문에 딱 해놓고.
그냥 식단이죠. 그냥 밥을 한 끼 굶는다던가 저녁에 잘 안 먹는다던가 그 정도? 왜?
밥 먹어 이 기집애.
아, 지금 방송하는데 무슨 밥을 먹어. 방송한다고. 아빠가 저를 사랑하는 게 느껴진다고요? 욕이요? 저 욕할 땐 하죠. 진짜 미친 듯이 화가 날 땐 욕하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쌍소리를
왜 기집애야? 아니 씨. 아이고. 아 근데 씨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아니 그리고 뭐 얘랑 뭐 얘기가 돼? 얘기하다 보면 푹푹 막히지 않아?
이분이 뭐 물어보시는데 읽어도 돼? 반도체 장비 조립 일을 하고 계시고 위에 사수가 과장님이시고 본인은 주임이시래. 밑으로 팀원이 6명 있고. 이번에 과장님이 퇴사하시고 팀원들을 모두 다 관리해야 하는 상황인데 조언 좀 부탁드린대.
팀장 대리를 해야 되는 입장 아니야? 일단은 내가 예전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직장 내에서 가장 우선시되는 거는 직무 능력이야. 팀장이 직무 능력이 없으면은 밑에 있는 팀원들이 자발적으로 따르질 않아. 일단은 자네가 직무에 대해서 가능한 많이 습득을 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리더십은 부수해서 따라오는 거야. 일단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무슨 그 뭐 스파르타식, 아테네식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훈련을 한다, 뭐 교육을 시킨다 이렇게 접근하면은 안 된다. 특히 요즘 젊은 애들 그거 맥히지도 않는다. 참고가 됐으면 좋겠다.
그렇대요.
자네한테는 기회가 되는 거야. 잘 운영해가지고 요번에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기회로 살려.
아빠.
왜?
아빠는 내가 결혼을 안 하고 아빠랑 같이 살겠다 하면 어떡할래?
야, 밥 잘 먹고 온 사람한테 그 좀 황당한 얘기 좀 하지 마. 그냥 어느 시점에서는 너는 네 남자 쫓아가면 되는 거야. 걔를 스트레스 받게 하든 말든 나는 그때는 알 바 아니니까.
그럼 만약에 남자가 없어.
남자가 없다고?
그럼 결혼할 남자가 없어.
그거는 조금 걱정이 된다. 네 실체를 알고야 뭐 그냥 대충 겉모습만 보고 쫓아왔다가 네 실체를 알면은, 아니 내가 이게 가끔 이게 내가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가 아니고 가끔 야 저기 집 애를 속속들이 아는 놈이 좋다고 하는 놈이 있을까? 이런 생각 들어.
겉에는 사실 뭐 이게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잘난 편은 아니지만 못난 편도 아니니까 그 눈빛 떨어진 놈 쫓아와가지고 사귄다고 치자고. 치다가 뭐 한 몇 개월 만나거나 한 1년 만나면은 아, 과연 얘를 좋아할까? 그런 총 맞은 놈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
그래, 그니까 만약에 없어가지고 내가 아빠랑 살겠다고 하면 어떡할 거냐고.
방 얻어줄게. 야, 내가 요즘 무슨 심정으로 사는 줄 알아? 길어야 1년이다. 아유,
뭘 길어야 1년이야. 최소 1년인 거지. 나 사실 지금 결혼할 나이도 아니거든?
무슨 결혼할 나이가 아니야. 네 친구들 다 결혼해가지고 애까지 다 낳았다며.
아, 그거는 뭐 다 알아, 다 알긴 해. 그냥
아, 그런 애들이 많다며.
있어. 좀 일찍 일찍 결혼해서 생긴 애들이 있어. 근데 대부분 더 많은 애들은 결혼을 안 한 애들이 더 많지.
안 애들이 더 많어?
당연하지.
아씨. 몇 살에 갈 건데? 너가 예측하는 거는
한 32? 나랑 그렇게 살기 싫어?
나이가 들면은 아무런 그 바람이 없기를 원해. 근데 너는 태풍의 눈이야. 항상 몰고 다녀. 문제점을 몰고 다닌다고. 회오리처럼. 너 들어오고 나가지고 아빠 살 빠지는 거 안 보여?
어디?
감성적인 면은 좀 다른 문제야. 감성적인 면은 이 저쪽 벽에 있는 거. 저놈이 많이 떨어져. 이거는 너무 감성적인 면으로 휘휘 날아다니고,
여기야, 뭐야? 그렇게.
금방도 밥 먹으면서 내가 몇 가지 물어봤어. 대충 그렇지 뭐. 나 다 먹었어. 세 마디 딱 하고 기어 들어가는 거야.
아, 그래, 그런 로봇 같은 오빠만 있을 바에는 내가
그래도 걔가 나. 그래도 걔가 나. 너처럼 평지풍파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아니, 나.
그래도 막상 없으면은 되게 조용하고 심심할 거라고.
아이, 됐어. 아빠 나이는 조용한 걸 즐길 나이야. 편한 걸 좋아하는 나이야. 그렇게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
방에만 있는데 뭐.
아니, 너 의외로 많이 튀어나와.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밖에서 깽판 부리고 들어가거든? 그러니까는 좀 더 행동 반경을 요 안으로 국한시켜. 그럼 아빠 1년 내내 가봐야 여기 한 번이나 들어오냐? 한 번도 안 들어오잖아. 그러니까는 너 영역을 여기로 국한 딱 시켜. 오줌 싸. 저 앙코처럼 오줌 싸놓고 영역 표시 저 출입문에 딱 해놓고.
문 앞에 화장실인데 내가 왜 여기서 아무처럼.
아니, 그러니까.
진짜 나 없으면은 진짜 심심할걸?
<laughs> 너 정말 그렇게 생각하냐?
응. 난 이 집의 활력소 아님?
아니, 선우야, 내가 한마디만 해줄게. 너 있지, 너 분수를 좀 알아라.
아, 그럼 나 분수 잘 알지.
여기서 지금 여기 이렇게 그 채팅 쳐주고 들어와서 인사해주고 서로 얘기해주고 이러는 친구들이 너의 인간적인 매력이 있다고 들어오는 것 같아?
맞죠? 저 꽤 인간적인 매력이 있어가지고 오시는 거죠.
불특정 다수한테 오픈이 돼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 사람들하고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교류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생긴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입만 벌렸다 하면은 그냥 무식이 탈탈탈탈탈 털리는 얘기만 나오는 거야. 그게 재밌어서 오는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걸 너 인간적인 매력으로 보면 안 되지. 아니면은 다행이고.
내 칭찬 좀 해봐, 아빠.
나도 뭐
나 안 그래도 아빠 때문에 자존감 많이 떨어졌거든.
칭찬을 하라. 모델 할 때도 그렇고 이 방송 할 때도 그렇고 보여줄 것도 없구만 노출 안 한다. <laughs> 아니 근데 그것도 웃기지 않냐? 뭐가 돼야지 노출을 하지. <laughs> 아니 뭐 얘기하다 보니까 웃었다 기집애야. 뭘 정색을 하고 쳐다봐. 아니 여하튼 지킬 선은 다 지키면서 그 발상의 전환을 하는 게 그게 독특하더라고. 그러더니 배우도 아니 그 얘기하고 한 6, 7개월 있다가 드라마에 나오더라고.
늦어서 죄송해요. 현종 선배가 내일 거 뉴스멘트 지도해 주신다고 해서.
그래서 하여튼 이 기집애가 그런 발상의 전환을 전략적으로 현실화시키는 그 재주는 있어. 근데 역시나 올해는 못 가는 거지. 칭찬 깔끔하게 해줬지?
끝.
너가 진정성을 갖고 아빠한테 부탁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아빠도 해줘.
끝.
아유, 이거 칭찬 만들어내느라고. 아이고 씨.